안녕하세요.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 주신 콤보 액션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무장별로 콤보 같은 걸 정리를 좀 해주면 안 되냐는 댓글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그거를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선 기본적으로 모두가 쓸 수 있는 범용적인 경우가 거의 없었고, 그리고 참속성이나 다른 여러가지 속성이 섞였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제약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할 때 통력주 6셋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다른 걸 끼지 않고 그걸로만 승부를 한다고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정말 콤보를 만들기 좋은 조건, 쓰기 좋은 조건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용한 겁니다. 그래서 좋은 가장 제가 스탠다드 무장이라고 하는 이 캐릭터를 가지고 어려움하고 수라 난이도에서 콤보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아마 이걸 보시고 나면 기본적으로 무장들이 어떤 식으로 연계를 만들어내면 어려움 난이도 또는 수라 난이도에서 승부할 수 있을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는 어려움 난이도의 콤보입니다. 콤보는 기본적으로 트리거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특수기, 그 다음 공중 콤보, 이런 식으로 연계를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어려움이나 보통이나 그 외 난이도는 사실은 이 단계를 다 무시해도 돼요. 트리거 공격 이후에 플로, 그리고 다시 차지, 그 다음에 플로 한 다음에 특수기랑 연결해서 마무리하는 식입니다. 근데 반대로 수라 난이도는 이게 통하지가 않습니다. 트리거 공격으로 들어가는 건 똑같아요. 왜냐면 트리거 공격으로 들어가야 안전합니다. 상대방이 가드를 못해요. 그 공중 콤보까지 연결했죠? 다시 여기서 특수기 쫙 올려서 다시 콤보. 자, 이번엔 원래 플로였죠? 트리거하고 플로 넣었는데 보셨어요? 지금 아까 어려움에선 다 들어가던 플로가 끊겨버리죠? 제가 콤보 액션을 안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안 통합니다. 수라에서는. 그리고 어려움까지는 그냥 아까 같은 간단한 공식으로도 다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수라 난이도에서는 생각하신 콤보 개념 자체가 통하지가 않습니다. 무조건 띄우기 외에는 어떠한 콤보도 들어가지 않아요. 대신 그거를 깨버리는 강력함이 뭐냐? 통력주 6셋인 겁니다. 자, 보셨어요? 이번에 문항도 플로 공격, 물론 앞에 말이 있어서 그렇다? 아니에요. 플로 리치가 닿기 때문에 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빠지죠? 그러니까 지상에서 쓰는 콤보라는 개념 자체는 이 게임 수라 난이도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뭐가 통하냐? 지금도 피했죠? 트리거 이후에 띄우기입니다. 띄우기는 무조건 통해요. 띄우기 콤보는 빠져나오는 방법이 게임 내에서는 없습니다. 컴퓨터들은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뭘 써야 되냐? 기본적으로 트리거 공격은 네모하고 X로 쓰는 그 기절 트리거를 써야 됩니다. 기절 트리거는 풀로 공격을 맞으면은 무조건 공중에 뜨게 돼요. 자, 그렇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띄우기로 마무리를 하는 형태인 거죠. 어려움은 제가 굳이 설명을 안 한 이유가 아까 같은 플로가 다 통합니다. 그리고 애가 빠져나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마무리 동작이든 뭐든 계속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콤보 연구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없습니다. 그냥 트리거 공격만 잘 쓰면 돼요. 근데 반대로 수라에서 쓰시는 분들한테는 안 통합니다, 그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풀로 공격하면 피하니까 트리거, 그 다음에 피하죠? 그러면 트리거, 그 다음에 띄우는 플로우를 써야 됩니다. 띄우는 플로우는 기본적으로는 기절 콤보 이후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기절 트리거를 쓴 이후에 띄우기로 연계하는 식인 거죠. 그거 외에는 플로우가 통하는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려움 난이도 마무리하는 장면 봐볼까요? 제가 통력주를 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가장 큰 데미지를 가장 여러 번 빠르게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점 탈환하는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다른 뭐 참속성이나 이런 거 쓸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이번 반대로 수라를 한번 해볼게요. 수라에서도 통력주의 힘은 어마어마합니다. 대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상대방을 띄우는 콤보 넣죠? 쫓아가죠? 아, 이건 실수. 자, 다시 기절 트리거 이후에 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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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띄우고 다시 찍어서 띄우고 찍고 내려가고 기절, 플로. 아시겠어요? 모든 캐릭터는 이 콤보입니다. 이 콤보가 아니면은 기본적으로는 연계 자체가 수라에서 되지 않아요. 되는 방법은 특수기를 연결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특수기가 모든 캐릭터가 특수기가 좋은처럼 빠르지가 않습니다. 보셨죠? 수라 난이도입니다. 수라 난이도도 통력주만 있으면 다 어떤 캐릭터들로 다 깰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자, 마무리 끝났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어요? 콤보에 대한 개념 자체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완벽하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